꾸마 안녕하세요. 아동이국 친구들. 오늘은 맥추감사주일로 지난 1월부터 6월까지를 되돌아보며 우리에게 베풀어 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감사하며 보내는 날이에요. 우리 꿈샘 친구들도 잠시 감사한 것 한 가지를 떠올려 볼까요? 오늘은 바로 그 마음으로 하나님께 감사하며 함께 예배드리기를 소망합니다. 그리고 오늘 예배의 시간과 이번 한 주 동안 계속해서 하나님을 향한 감사가 넘쳐나는 삶이 되기를 진심으로 축복합니다. 이제 감사의 마음으로 하나님을 찬양하며 예배의 자리로 나아가겠습니다. 우리를 예배의 자리로 초대하는 하나님 아버지의 말씀입니다. 감사함으로 그의 문에 들어가며 찬송함으로 그의 궁전에 들어가서 그에게 감사하며 그의 이름을 송축할지어다. 시편 100편 4절의 말씀입니다. 이제 사도신경으로 우리의 신앙을 하나님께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